이양을 어떻게 생각해?
이왕이 누군데?
이왕이 누군데?
이왕?
대통령이 엄마 일반인 아무나 한 명을 뽑아서 몇 명을 뽑아서 그 사람들에게 직위를 주고 가르쳐서 그래서 차기 대통령으로 만드는 거야. 이걸 어떻게 생각해? 우리 원래대로 옛날 사람들, 옛날 같은 경우에는 알아서 능력 있는 분들이 차출이 돼가지고 뽑혀가지고 장관이 되고 그 사람들이 또 잘하면은 대통령 후보도 되고 그랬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아예 대통령이 일반인, 순수 일반인, 우리 회사 다니는 사람들이건 우리 일반인들 몇 명을 뽑아서 그 사람들에게 장관을 임명을 시켜주고 대통령 비서실에도 임명을 시키고 이런 식으로 임명을 시켜서 권력을 넘기는 거야. 법을 바꿔서. 어떻게 생각해?
근데 대통령은 그 자격이 돼야지.
음. 그러니까 그 훈련을 시키잖아.
훈련 갖고 되는 게 아니야.
<laughs> 그럼 엄마는 안 된다는 거야?
훈련 갖고 되는 게 아니라
음,
목사님이 왜 이렇게 지금까지 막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밀고 나갈 수 있는 것은 어렸을 때부터 그게 일을 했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헤치고 나갈 수가 있지.
음.
물론 그것도 만들어가지고 할 수도 있겠지. 근데 뭐든지 부딪혀가지고 또 그만큼 성장하는 사람이 대통령을 해도 뭐든지 밀고 나갈 수가 있는 거야. 응, 눈을 가리지 않고.
그러니까 엄마는 무조건 좀 다시 한번 뭐?
근데 좀
부딪혀서 어떻게?
부딪혀서 어렸을 때부터
어, 어,
왜 조남경 집사가 저기 그 책에서 그 무슨 그 책에서 아버지가 그 저겼다 그랬잖아. 근데 왜 그런 사람이 없냐 그러니까는 그런 훈련을 안 받았기 때문에 좋다 그랬잖아. 근데 목사님도 어렸을 때부터 쉽게 말해서 막 청소 같은 거는 밭일 같은 것이 막 손수 해봤잖아.
어,
그 계속 부딪히고 부딪히고 부딪혀서 이렇게 올라간 거잖아. 그래 이제 어떤 일이 상했더라도 그 부딪히고 밀고 나갈 수가 있는 걸 내가 일을 해봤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왕이면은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돼야
김문수 같은.
자기가 그런 걸 고생한 거, 저간 걸 다 겪어본 사람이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
돼야 된다는 거야.
알겠습니다. 아빠는 어떻게 생각해요? 이게 방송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어.
나는,
예,
우선 산선수생을 다 겪은 사람이 됐을 때 어려운 일이 무지 많거든.
예, 예, 예,
까짓 거야, 뭐 어차피 완거
<laughs>
다 겪었기 때문에 제가 이까짓 거 아무것도 아니야.
예,
제일 중요한 거는 내란이 내 아내가 중요한 거야.
네,
바깥이 잘해도 소용없어. 내가 안에서 삐적거리면. 지금 윤 대통령 같은 경우는 외에는 잘했어.
네.
근데 내 안에 꼼짝을 못하고 있어. 먼저 외도 잘해야지만 내란을 잘해야 돼. 아내를 사거리 하고 해야 돼.
알았습니다. 알겠습니다.
딱딱 해봐. 그래야 이게 뭐, 예? 빡빡 올라가지. 내란을 오물을 깨고 뭐, 오물 그것도 않고, 그냥 외계만 막 번지르르 안 돼. 그것도 잘한 건 잘하지만, 먼저 내란이 내 아내가 튼튼해야 돼. 아내 탁탁탁. 겪은 사람 아무것도 아니야. 맘만 밀어갈 수 있어. 이까짓 거 뭐. 근데 안 해본 사람은 겁나서 한숨 쉬다 끝나버리지. 그만. 팍팍 밀어 자체.
알겠습니다.